반갑습니다. 강화지오부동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방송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함께 좋은 매물 빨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에 강화지오부동산 블로그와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이 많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강화도 선원면에 위치해 있는 시내권이 가까운 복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네, 아주 정원도 이쁘게 잘 가꾸어 놓으셨고요. 작은 텃밭도 있습니다. 네, 본 주택 장점은 여기 좀 숨겨진 비밀이 있는 데크가 되겠습니다. 주택 옆에 조그마한 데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데크에서 내려다본 풍경이 조망권이 아주 확 트인 조망권이 나오고요. 데크에서 커피 한 잔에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꽃나무도 주인분께서 꽃나무도 아주 많이 심어 놓으셔가지고 정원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대지 평수는 도로지분 포함 99평이고요. 건평은 30평이 되겠습니다. 매매대금 2억 9천에 나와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본주택은 또 병원이나 마트 등 접근성이 아주 좋고 산세 좋은 마을에 있습니다. 화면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1층 방 2개, 2층 방 하나, 화장실 2개, 다용도실로 돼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거실 화면인데, 거실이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이 잘 들어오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안방이고요.
네, 욕실입니다. 네, 여기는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1층 방 2개, 다용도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본 주택은 2층 공간이 아주 용이합니다. 2층에도 거실이 따로 있고 또 방이 하나가 따로 돼 있습니다. 분리형으로. 여기는 2층 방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2층 거실입니다. 2층 거실에서 내려다보는 조망권이 아주 인상적이고요. 또 2층 이렇게 옥상 부분이 또 넓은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 공간을 잘 활용을 하시면 멋진 작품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2층 공간이 인상적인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화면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